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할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참된 신앙을 세워가는 가장 기본적인 토대는 바로 양심과 자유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선악과를 따먹고 그 본성이 죄로 오염되었다 할지라도 그 양심은 불완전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자각할 수 있는 감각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죄를 지으면 누가 나를 비난하지 않아도 내 양심이 먼저 알고 나를 책망합니다. 참된 신앙은 바로 그 양심의 소리를 잘 귀 기울여 듣는 데서부터 세워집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전서 일 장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양심을 잃어버리면 결국 믿음도 파선하고 맙니다. 그러므로 민감한 신앙 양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길 때 참된 신앙으로 바르게 세워져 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참된 신앙을 세워가는 기본적인 토대는 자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로봇처럼 버튼만 누르면 작동하는 노예적인 존재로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만유의 주재이신 하나님의 말씀까지도 순종하거나 불순종할 수 있는 독립적이고 인격적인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다시 말해 인간을 자유로운 존재로 지으셨습니다. 이렇게 지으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사람과 참된 교제를 나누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여러분, 로봇은 아무리 근사하게 잘 만들어도 인격적인 교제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로봇에게는 선택의 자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로봇과는 역동적인 사랑의 관계를 형성할 수 없습니다. 참된 교제는 오직 선택의 자유를 가진 인격적인 존재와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첫 창조 때부터 인간을 스스로의 선택에 따라 자유에 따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할 수 있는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이처럼 인간은 양심을 통해 무엇이 옳은지를 스스로 자각할 수 있고 또 자유를 통해 그 옳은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인격적인 존재로 만들어졌습니다. 따라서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바른 양심을 선택하고 거룩한 자유를 행사할 때 구원과 성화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주어져도 악한 양심을 선택하고 타락한 자유를 행사하면 결국 멸망에 떨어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겉으로 볼 때 가장 거룩하고 의로운 사람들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악한 양심을 선택하고 타락한 자유를 행사하는 가장 속되고 불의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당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은 성전을 정화하신 예수님께 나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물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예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에게 하신 질문은 절대 복잡하거나 난해한 질문이 아니었습니다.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요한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이냐 자기 스스로 온 사람이냐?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하나님이든지 사람이든지 둘 중 하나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정확하게 내놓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을 보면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세례 요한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지자라는 것을 그 양심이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을 인정했다가는 자기들의 종교적인 권력과 기득권이 심각한 위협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끝까지 세례 요한을 인정하지 않았고 회개의 세례를 받지 않았습니다. 이것을 누가복음 칠 장에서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세례를 받은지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은 그의 세례를 받지 아니하므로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니라. 그러면 차라리 세례 요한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지자가 아니라고 당당하게 밝히면 되는데 그렇게 할 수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백성들이 세례 요한을 참 선지자로 알고 있었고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이라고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런 세례 요한을 함부로 부정했다가는 백성들로부터 돌팔매질을 당할 게 뻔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을 당당하게 부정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자기들의 탐심과 만족을 채우기 위해 또 당장의 어려움을 모면하기 위해 자기 마음속에서 들려오는 양심의 소리를 철저히 외면했던 것입니다. 이 땅의 부귀영화와 편안함을 얻기 위해 악한 양심을 선택하고 타락한 자유를 행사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끝까지 외면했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마귀의 도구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오늘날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도 그럴 수 있습니다. 참된 신앙은 오직 바른 양심을 선택하고 거룩한 자유를 행사할 때 온전히 세워질 수 있습니다. 아무리 교회에서 중직을 걸치고 예배에 빠짐없이 출석하고 이런저런 봉사를 한다 할지라도 막상 삶의 자리에서 내 양심을 통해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을 외면하고 타락한 자유를 선택하고 죄 짓는 자유로 나아가게 되면 그 사람의 믿음은 반드시 파손하게 되어 있고 가장 지독한 고등 위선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 앞에서 내 양심이 가르치는 정직한 길로 나아가고 의를 행하는 자유, 거룩한 자유를 행사하게 되면 그 사람의 믿음은 반드시 아름답게 세워지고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이끄는 참된 하나님의 사람이 됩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청년 시절 대학 도서관에 들어갔다가 라틴어 성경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루터는 예배 시간에 읽어주는 복음서와 서신서의 말씀을 들어본 적이 있었지만 성경 전체를 본 것은 그때가 처음이었습니다. 놀라움과 감탄에 빠져 루터는 성경 책장을 넘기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고동치는 가슴과 설레는 마음을 진정시킬 수가 없었지요. 말씀의 감격에 사로잡힌 루터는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오 하나님, 이 성경을 내게 주옵소서. 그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갔습니다. 그 후 루터는 성경을 더 깊이 연구하기 위해 수도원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일과 시간에 시간을 내어 성경을 연구하였고 말씀의 사람이 되어갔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당시 부패한 교회와 맞서서 종교개혁을 일으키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한창 종교개혁이 진행되던 가운데 큰 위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바로 천오백이십일 년 보름스 국회로부터 소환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당시 국왕 찰스 오 세는 루터의 종교개혁 사상을 문제 삼고 이렇게 마지막으로 협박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사실이냐? 아니라고 한마디만 하면 너를 살려주겠다. 그때 루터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내 잘못이 성경에서 증명되지 않는 한 내 주장을 절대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내 양심은 성경에 붙잡혀 있습니다. 나는 내 양심을 배반할 수 없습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주여, 나를 도와주소서.
루터의 종교개혁이 승리하고 교회가 회복될 수 있었던 이유는 루터가 엄청난 박해와 위협 앞에서도 바른 양심을 선택하고 거룩한 자유를 행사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참된 신앙으로 세워지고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 최후 승리를 얻고자 한다면 매 순간 바른 양심을 선택하고 거룩한 자유를 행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와 내 양심의 빛 앞에서 부끄러움이나 거짓이 없어야 합니다. 당장의 욕심과 만족을 채우기 위해 악한 양심을 선택하거나 타락한 자유를 행사하면 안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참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고 구원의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범사에 바른 양심을 선택하고 거룩한 자유를 행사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양심으로부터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에 기쁨으로 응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참된 신앙으로 세워지고 하나님 주시는 구원에 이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